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의 이현정입니다. 수압을 너무 과하게 쓰는 경우에 잇몸에 너무 과하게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워터픽, 그러니까 물총이죠. 이 물총은 양치 전후에 쓰는 보조용품 중에 하나로서 가장 효율적으로 음식물 찌꺼기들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보조용품입니다. 저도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. 치실이나 치간칫솔 이런 다른 보조용품들도 있지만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데는 사실 물총이 으뜸인 것 같아요, 솔직히. 근데 이 물총은 전동 모터를 이용해서 수압을 이용해서 구석진 곳을 닦아내는 거기 때문에 수압을 너무 과하게 쓰는 경우에 잇몸에 너무 과하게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물총을 쓰시는 분들 중에 너무 그 효과에 매료가 되셔가지고 하루 종일 달고 사시는 분들도 <laughs> 있어요. 근데 이 물도 계속 사용하다 보면 왜 우리 바위 같은데 물이 계속 떨어져도 바위가 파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치아에도 이 물총 그 수압으로 너무 과하게 계속 쏘다 보면 치아 자체에도 일종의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랜 시간 계속 하루 종일 달고 쓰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딱 필요한 시간에 필요한 위치에 알맞은 수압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보통 그 통에 있는 게 1회 사용량이기 때문에 그 1회 사용량을 쓰시고, 만약에 내가 사용 횟수가 좀 적은 경우라면 두 통 정도 담아서 쓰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. 처음에는 좀 약한 단계로 시작을 하시고, 나는 잇몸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 평소에 관리도 자주 하고 병원에서도 치석도 많이 끼지 않는다고 하시면 그냥 그 낮은 수압으로 계속 사용을 하시고요. 그게 아니라 난 양치도 잘 안 되고 치석도 좀 많이 끼는 그런 체질이다 하시는 경우라면 수압을 조금 더 높여서 사용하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